이번 영상에서는 회사 등록 메뉴에서 세무조정 전 확인해야 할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대표자 인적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. 종합소득세는 개인 주소지 관할세무서로 신고를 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번호, 대표자명, 자택주소를 확인합니다. 대표자 거주구분도 확인합니다. 대표자 거주구분을 비거주자 선택 시 세액공제가 불가하기 때문에 거주구분을 확인합니다. 공동사업장의 대표자, 비대표자 상관없이 신고하는 본인의 인적사항을 입력합니다. 두 번째로 주업종 코드를 확인합니다. 여러 업종일 경우 수입금액이 가장 큰 코드를 입력합니다. 만약 공동사업장일 경우에는 공동사업장 여부를 반드시 여로 선택합니다. 세 번째로 소득 구분을 확인합니다. 삼십 번 부동산 임대, 삼십이 번 주택임대, 사십 번 사업소득 중 선택하고 한 개의 사업자 등록번호에 부동산 임대와 사업소득이 둘 다 있는 경우 각각 등록하여 합산 신고합니다. 선택 누락 시 전자신고 오류가 발생되므로 꼭 선택해야 합니다. 네 번째로 중소기업 여부를 확인합니다. 기업 업무 추진비 한도액, 연구 인력 개발비 한도액을 계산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중소기업 여부를 확인하여 설정합니다. 공동사업장 여부 체크는 회사 등록 기본사항 탭 십사 번 공동사업장 여부에서 체크합니다. 체크를 안 할 시 공동사업장 신고가 불가하오니 공동사업장일 경우 꼭 여부를 체크합니다. 회사 등록 추가사항 탭에 홈택스 로그인 아이디를 입력해야 합니다. 입력을 안 할 시 전자신고 시 사용자 아이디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합니다. 폐업회사의 종합소득세 신고 시 회사 등록의 회계기간을 폐업일까지로 설정하고 십팔 번 폐업 연월일을 입력하여 세무조정까지 완료한 다음 회계기간을 십이월 삼십일일로 변경하고 종합소득세 신고서에서 관련 회사 코드를 입력하여 마감합니다.